미드나 영드 혹은 영화를 볼 때 이 표현은 도대체 무슨 의미지? 하는 굉장히 짧고 간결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런 표현들 제가 콕콕콕콕콕콕콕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It's a big if. If가 클 수가 있어요? If라는 단어가? 글쎄, 뜻은요. 꽤 큰 가정인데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학창시절로 돌아가서 가정법 기억나시죠? 항상 if가 들어갔잖아요. If로 문장이 시작하면 만약 뭐뭐라면 말이야, 가정이기 때문에 It's a big if라고 하면 그건 꽤 큰 가정인데 너무 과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너무 크게 가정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She fell for that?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Fall이라고 하면 넘어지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속다라는 뜻이에요. She fell for that? 아니, 그 말을 믿었다고 그녀가? 이런 의미겠죠. He fell for that? 그가 그 말을 믿었다고? You fell for that? 아니, 너 그 말에 속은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Come again? Come again? 자, come again. 다시 돌아오세요. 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뭐라고요? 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표현은 크게 두 가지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진짜 안 들렸을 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Come again? 도 되고요. Come again? 이라고 하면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볼래? 이렇게 약간 말도 안 되는 얘기했을 때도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Bring it on! 자, 이 표현은 보통 이렇게 셔츠를 입고 있으면 소매를 걷어 올리면서 bring it on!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덤벼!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 뭐? 한번 싸워보겠다고? 그래, 덤벼봐! Bring it on! The hell if I know. 내가 어떻게 알아? 라는 표현이에요. 이 말을 직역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안다면 지옥이야 <laughs> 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표현인데 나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면 돼요. Back to square one. Square one? 네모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네모? 아니에요. Square one이 원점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back to square one이라고 하면 다시 원점이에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What are you on about? 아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는 표현이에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라는 표현인 거죠. What are you on about? Talking 대신에 on을 넣어서 아주 간단하게 사용해 보세요. I am down for the K-pop. 자, K-pop 나왔습니다. 인기 엄청 많잖아요. 나 K-pop 좋아하거든. I am down for the K-pop 이라는 표현인데 be down for 뭐뭐는 나 그거 좋아해. 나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I'm low hanging fruit. 자, 직역을 하잖아요. 나는 과일인데 어떤 과일이에요? 낮게 걸려있는. 그러니까 포도를 따고 싶은데 저 위에 있는 거 못 따죠. 요 아래 낮게 걸려있는 애들은 금방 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쉬운 목표물이라고요 라고 할 때 쓰는 게 I'm low hanging fruit 이라는 표현이에요. The apple never did fall far from the tree. 자, 이 표현은 원래 표현은 The apple doesn't fall far from the tree 라는 표현이에요. 사과는 나무, 사과나무 너무 멀리에 떨어지지 않는다. 가까운 곳에 떨어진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이 표현은 보통 자식들이, 딸이나 아들이 부모님과 많이 닮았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The apple doesn't fall far from the tree. 근데 그 표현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The apple never did fall far from the tree. 이렇게 조금 바꿔서 응용을 해서 사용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얘네는 꼭 지네 부모를 빼닮았다니까? 똑같아, 똑같아. 그럴 줄 알았어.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근데 배우기만 하면 뭐예요? 사용해봐야 되죠. 그쵸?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적절한 때에 한번 이 표현들도 사용해 보세요.